안녕하세요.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 경기광주점입니다. 오늘의 영상의 주인공 쏘나타 팔 세대 모델 쏘나타 디 엣지입니다. 대시보드와 도어트림 일 열에 순정 ambient가 있지만 밝기가 약해 연출력이 아쉬운 차량입니다. 아쉬운 광량을 변경하기 위해 야무진 튜닝에서 사용하고 있는 아크릴로 순정 대비 삼 배 이상의 광량 업그레이드를 진행했습니다. 기존 ambient 라인을 사용했기 때문에 퀄리티는 순정 그대로 유지 가능합니다. 이 열은 순정 ambient가 없어 아쉬우신가요? 도어 이 열은 비노출 ambient로 확장 시공했습니다. 일 열과 동일한 라인으로 확장 시공하였으며 비노출 ambient이기 때문에 순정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일자로 쭉 뻗은 매력적인 라인에 풍성한 연출을 더하기 위해 고객님이 선택하신 대시보드 상단과 충전 소켓이 추가되었습니다. 고급스럽게 변신한 쏘나타 ambient의 설정 방식은 순정 모니터에서 설정할 수 있도록 연동했습니다. 색상 변경 및 밝기 조절이 가능하며 기존에 없던 Welcome, Goodbye Ceremony Seven Cross 기능이 추가됩니다. 모든 배선에 독일사 테사 테이프 테이핑을 하여 내구성 및 소음 방지를 하고 있습니다. 순정 주름관을 통해 배선하기 때문에 튜닝의 흔적 없이 순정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야무진 튜닝은 오랜 노하우와 경험으로 최고의 퀄리티를 보장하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야무진 튜닝 경기 광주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